제가 전에 영상에서도 말했듯이 얼굴형이 진짜 진짜 고민이란 말이에요. 제가 요즘 살이 조금 광대에 붙어서 괜찮은데 원래는 진짜 조금 울퉁울퉁하고 얼굴도 여기는 엄청 뾰족해요. 턱이 아예 없는데 근데 여기 또 심부분이 막 있고 그래가지고 수술을 할 수도 없고 뭐가 있을까 하다가 지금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꾸준한 홈 care일 것 같아서 요즘 사용하고 있는 뷰티 디바이스가 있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게 혼바디의 베스트셀러인 빅롤러 제품이거든요. 핑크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제품도 그렇고 박스도 엄청 제가 좋아하는 약간 눈 편한 핑크, 약간 영롱한 느낌이라서 약간 괜히 보면 기분 좋아가지고 일단 예뻐서 뭔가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요. EMS랑 고주파랑 경락 마사지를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어서 효과가 좋거든요. 이게 혼바디 빅롤러 10분이면은 경락 마사지 1시간 효과라 해서 요즘 맨날 사용하고 있습니다. 약간 지금 집에서 경락 마사지 받는 것 같아요. 자기 전에도 하는데 일단은 필수로 아침에 해줘요. 그냥 눈 떼는 게 아니라 자극이 오거든요. 저는 역광대가 제일 고민이라서 역광대도 무조건 해줍니다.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자극이 진짜 미세하게 와요. 이게 모드도 세 가지고 강도도 세 가지거든요. 그리고 요 위에가 강도 조절하는 거예요. 최애 모드는 혼합 모드거든요. 이게 약간 끊기지 않고 계속 이렇게 미세하게 자극을 줘서 개인적으로 다른 모드보다 좀 더 뭔가 섬세하게 자극을 더 주는 느낌이라서 관리받는 느낌이에요. 시중에 이런 뷰티 디바이스가 진짜 많잖아요. 근데 이 혼바디 빅롤러는 특히 좋은 게 진짜 전문 경락샵처럼 양쪽 압을 동일하게 맞춰주고 EMS랑 고주파 미세전류를 동시에 가해줘서 좌우 틀어진 얼굴형을 대칭으로 케어해준답니다. 저같이 이런 뷰티 디바이스 입문자도 엄청 쉽게 쓸 수 있고 일단은 약국에 입점된 뷰티 디바이스라서 확실히 더 신뢰가 갑니다. 부스터젤 사용하면은 입술까지 이렇게 팔을 떨리거든요. 이게 EMS 미세전류 때문에 속근육까지 이렇게 떨리는 건데 볼 때마다 신기한 것 같아요. 그리고 광대하면은 눈밑이 떨려요. 근데 이 부스터젤을 꼭 사용해주셔야지 더 잘 느껴집니다. 저도 처음에 이런 뷰티 디바이스를 잘 몰라서 그냥 했다가 나중에 이걸 사용했는데 너무 확 완전 달라요. 무조건 사용해줘야지 확 다릅니다, 진짜. 아, 근데 저는 배고픔을 좀 참는 연습을 해야겠어요. 아니, 막 배고프다고 맨날 계속 먹으니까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 진짜 막 먹고 싶은 게 있는데 그거 참지 못하고 촬영을 미루고 그걸 찍기에는 진짜 허여멀건한 것들도 많아서, 아니면 진짜 먹었던 것들 계속 먹고. 무조건 하루에 지금 하나 찍어야 되는데 안 찍고 있어. <laughs> 촬영할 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네, 촬영을 해야 되니까 갈 수가 없고. 댓글에 그런 댓글 많던데, 그 화장 어떻게 하는지 찍어달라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있더라고요. 저도 찍고 싶은데 자세히 찍지 않는 이유는 화장을 못합니다. 근데 지금 그래도 좀 나아졌어요. 몇 년 전에 영상보다는 미약한 발전을 했다. 아니 말고. 화장을 정말 잘하는 분들 있잖아요. 저는 화장 한 15분이면 되거든요. 조금 신경 쓴다 하면 20, 30분. 저는 친구 집에 갔는데 1시간을 넘게 하던데. 진짜 신기했어요. 진짜 악의 없이 어떻게 저렇게 하지? 저는 열심히 하면 뭔가 열심히 이상한 느낌이 나기 때문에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합니다. 아, 저번에 코 쉐딩하고 엄마를 만났는데 진지하게 걱정하던데. 코가 뭔가 이상하다. 계속 그러면 말하라고 해서 그래서 그냥 어디 박았다 했습니다. 그러니까 화장 추구미도 계속 바뀌는 것 같아요. 원래 블러셔 같은 거 하나도 안 하고 별로 안 좋아했는데 블러셔 필수. 그리고 약간 옛날에는 약간 다홍빛 블러셔를 가끔 했던 것 같은데 얘는 요즘엔 약간 보랏빛 핑크, 진짜 딱 쿨 톤 핑크 많습니다. 그리고 옛날엔 또 주황 색깔 틴트 진짜 물 틴트 엄청 많이 썼는데 주황색 절대 안 씁니다. 근데 얘는 좀 치덕치덕 해줘야지 티가 나는 것 같아요. 진짜 한 번만 샥 해도 무슨 만화처럼 샥 되는 게 아니라 화장 잘하시는 분이 보면 기겁할 수도 있겠다. 그리고 코 쉐딩 한번 해봐야지. 뭔가 이상한데?
사실 지금 촬영 어디 갈까 계속 생각 중이에요. 하, 이런 어디 나갈 때도 목적지를 안 정하거든요. 진짜 좀 심하면 버스 타서 정하거나 지하철 타면서 일단은 땡기는 대로 내리거든요. 애교살. 저는 한 20살부터 22살까지는 화장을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 했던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은 진짜 화면으로 계속 제 얼굴을 보니까 외모를 신경 쓸 수밖에 없어요. 보면 막 짜증나거든요. 진짜 신경 안 쓰고 살았는데 화장? 왜 함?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저는 호주에 유학 갔을 때 거기 계시던 보호자분이 절대 화장을 못하겠거든요. 가면 바로 한국어로 빠꾸. 그래서 그 무슨 약간 가스라이팅을 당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옷도 마음대로 못 입었어요. 그 원래 욕도 좀 이렇게 막 중고딩 때니까 그래도 한국에 있을 때는 욕을 좀 썼는데 완전 개조돼서 왔습니다. 지금도 막 겁나 졸라까지는 쓰는데 뭔가 쌍욕 박는 거는 못하겠어요. 말이 안 나와요. 그때는 진짜 싫었거든요. 지금 막 엄청 울었어요. 한국 가고 싶어가지고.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나쁜 짓을 1도 안 했습니다. 그 덕분에. 그래서 저 중학교 때는 진짜 조금 이걸 착했다 하기는 착하진 않아요, 저. 근데 한 학년만 높아도 되게 막 군기 잡고 이런 게 엄청 심했단 말이에요. 저희 학교가 약간 무서운 사람들이 많았어서. 돈을 뜯겼대요, 친구들이. 그리고 심지어 친하지 않은 사람이 돈 뜯긴 거를 들어도 무조건 신고해요, 쌤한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골리는 걸 되게 좋아했던 것 같아요. <laughs> 이건 꼽주는 게 아니지. 그런 안내 음성으로 누구누구누구 교장실로 오세요. 그 신고한 다음에 많이 듣고 엄청 그거 좋아하고. 아무튼 그랬습니다. 삥 뜯는 선배를 신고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학생이었어요. 그랬습니다. 나 빨리 가야 되는데. 아무튼 저는 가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곧 다 나갈 거야. 설사 남아있다고 해도 더 이상 월급 입방지를 못할걸.
생각해보셨어요?
네, 해봤는데 전 지금 있는 자리가 좋아요. 위에서 마음고생을 많이 해서.
다시 그러고 싶지도 않고.
아시잖아요. 본인이. 내가 맡을게. 누나 친한 친구라면 내가 무리를 해서라도 맡아야지. 내 명함 드리고. 말 나온 김에 매일 오시는 거는 어떤지 한번 물어봐줘.
없는데 이렇게 함께 식사할 수 있는 정말 정말 큰 용기입니다.
제가 이거 2주 동안 완전 열심히 사용하고 있거든요. 사실 아직 막 몇 달간 사용한 게 아니라서 막 갑자기 막 달라지고 그런 건 없거든요. 그냥 2, 3주간 사용했을 때는 얼굴 부었을 때에서 확실히 붓기가 싹 정리된 느낌이라 차이가 많이 느껴져요. 근데 이런 건 앞으로 꾸준하게 사용해야지 효과가 더 좋으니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냥 검색해서 들어가면 없는 링크거든요. 구독자 시크릿 링크에서 최대 64% 할인 중이니까 효과도 좋고 편해서 손이 진짜 자주 가거든요. 요 핑크 빅롤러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고 댓글 이벤트도 야무지게 준비했으니까 더보기랑 고정 댓글 꼭 확인해주세요. 어우씨. 안녕.